자, 현재 연령이 서른다섯 살이신데요. 지금 이십 년 납입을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합니다. 그러면 이미 납입이 다 완납이 되고 위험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. 진단비가 지금 암이 삼천인데, 뇌졸중이 삼천인데, 자, 시간이 갈수록 돈의 가치가 반, 뭐 칠십 퍼센트 이렇게 폭락할 거란 얘기예요. 물가 상승 겨우, 겨우 이 퍼센트 가정한 거고요. 이미 완납된 겁니다. 납입한 보험료는 돌려드리지 않아요. 스물다섯 살에 가입할 시점부터 납입한 보험료, 지금부터 납입한 보험료 돌려드리지 않아요. 그거는 그냥 다 소멸되는 것이고, 어차피 여러분들이 칠십 세에 암이 걸리든 팔십 세에 암이 걸리든 구십 세에 암이 걸리든 보험금의 가치는 한없이 하락할 거기 때문에 절대 이익을 본 게 아니세요. 자, 불필요하게 중복되는 담보들 문제가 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물가 계산기로 계산한 건데요. 물가 상승률을 어떻게 이 퍼센트밖에 안 잡겠습니까? 더 잡지. 이십 년의 기간도 굉장히 긴 거예요. 여러분들 일 년에 돈 얼마 벌어요? 답답합니다, 정말. 아, 보험에 왜 다 돈을 다 때려 넣어요? 어? 생각하면 짜증나죠? 돈이 없어. 열심히, <coughs> 열심히 일하는데 돈이 없어. 어? 죽, 죽도록 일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. 자, 이십 년 동안 돈 얼마 벌어요? 제 얘기는 뭐냐면 이십 년 동안 위험 설계를 하면 보험료 진짜 오분의 일 줄입니다. 엄청 엄청 위험 설계 제대로 해요. 이십 년 동안은 보험료 오르지 않거든요. 어떻게 위험 대비를 다 백 세로 하죠? 비싼데? 비싼데 현재 납입하는 보험료가 비싼데? 예? 그렇게 하지 말고 제가 일 기간, 이 기간 구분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일 기간 백 세로 하든 팔십 세로 하든 일 기간 저렴하게 하고요. 이 기간 이십 년 하면요. 아낀 거 있잖아. 아낀 거. 그리고 다른 고민하지 마시고 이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하세요. 돈 많이 버세요. 자, 현재 지금 얼마나 보험이 많이 바뀐 거냐면 암 환자도 보험을 가입합니다. 보험명의 정닥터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진짜 보험이 완전히 많이 바뀌었어요. 암 환자도 보험 가입하고, 뭐 유사암 이런 거 다 아시죠? 암은 아닌데 약을 다발로 투약을 해도 다 가입해요. 건강보험, 암보험. 보험사가 팔아먹을 고객이 없는 거야. 소비자가 있어야 보험을 팔아먹죠. 아, 보험을 뭐 사줄 사람이 있어야 보험을 팔아먹죠. 사줄 사람이 없어. 그러니까 인수 기준을 다 완화해가지고 다 판매하는 거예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상품이 계속 나옵니다. 상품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지난 일 년 동안 저를 경험하신 분들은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엄청나게 다양한 상품이 많이 나옵니다.
요즘에 여러분 미세먼지 보험도 나왔어요. 뭐 별의별 위험, 별의별 뭐 보험들이 다 나와요. 그러니까 제가 얘기는 뭐냐면 기본만 하자. 좋은 상품은 제가 계속 아, 알려드릴 테니까 정말 싸고 좋은 상품 나올 때는 추가 계약하고 기본만 어떻게 삼 대 질병 진단비 기본만 하는데요. 현재는요, 대박 좋은 기회가 뭐냐면 사망연계가 없어요. 사망연계 여러분 들어가면 보험료 작게는 몇천 원이고 많게는 한 만 원씩 잡아먹습니다. 이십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자, 삼 대 질병 진단비만 그냥 가입하자. 두 번째, 건강하시다라고 하면 삼천 원짜리, 사천 원짜리 미니암을 가입해야 돼요. 위암, 대장암, 폐암, 간암, 생식기암 각각 각각 이천만 원씩 보장을 하고 보험료가 삼천 원 조금 넘기 때문에 삼십오 세 남자, 이거는 인수만 되면 무조건 가입해야 돼요. 이십 년 동안 보험료 변동이 없고요. 납입 면제도 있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